여러분 그냥 마음에 탁 먹고 계세요. 지금 되는 게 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안 되는 게 안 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전도운동 열매 있다고 해서 교회가 부흥이 된다고 해서 지금 되는 거, 우리가 교회를 이렇게 세우긴 힘들지만요, 바람 불면 한순간입니다. 근데 우리 인간이 이렇게 연약해요. 욥이 얼마나 신앙생활 잘했습니까? 그만큼만 해도 성공한 거 아니겠습니까? 약간의 좀 종교적인 냄새가 나도 뭐 사실 이렇게만 해도 뭐 하나님 잘 섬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요, 고난이 닥치니까요, 사람이 이렇게 무너지고 이렇게 연약해져요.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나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여러분 마음 먹으세요. 우리는 자꾸만 눈에 보이는 것 쫓아가거든요. 육신적으로 형통한 거 좋아하거든요. 여러분에게 응답은 뭐냐? 내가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고난이 왔을 때도 응답이 왔을 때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만일 여러분이 고난이 왔는데 응답이 왔는데 하나님을 찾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하잖아요. 하나님을 필요로 하고 하나님 앞에 서잖아요. 그때 모든 영적 문제를 이길 수 있습니다. 놀랍습니다. 나와 우리 가정 가문에 흐르던 오래된 영적 문제가 하나씩 하나씩 정복이 됩니다. 뒤에 에어컨 좀 꺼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응답이 오고 문제가 온 거 맞는데 그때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 여러분은요, 영적 문제를 정복하는 정도 가지고 그러지 않는 사람과 다르게 뭔가 모르게 하나님이 영적인 은혜를 주실 겁니다. 어느 정도냐? 질병을요, 막 온갖 좋은 것들 많이 먹어서 질병을 막 칼로 대서 싸워서 수술한 것보다요, 내 스스로 이기는 힘이 생기는 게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모르게 자꾸 영적인 흑암들이, 어둠들이 스스로 무너지는 영적 힘들이 생길 겁니다.
만약에 고난이 와도 시험이 들었는데, 만약에 응답이 왔는데 응답에 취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을 수만 있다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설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보이고 들리고 붙잡아진다면 여러분은 보통 축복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목사까지 됐는데도요, 그게 안 돼요. 문제 오면 어떻게 합니까? 문제를 더 키워버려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뭐 아는 사람 많으니까요. 문제 왔는데 문제를 더 키워버려요. 어허, 그리 안 해도 되는데요. 그리 안 해도 온 성도들이 목사님을 섬기고 사랑할 건데요. 더 키워버려요. 오히려 문제 빠져버려요. 문제 아니고 또 문제 만들어버려요. 온 교회가 그러죠. 광야에 가면 내가 한 번씩 만나서 같이 밥 먹으면서 하나님 말씀 나누는 친구가 있습니다. 어제 한참 만에 만났어요. 교회 평안하죠? 내가 한마디 대답했습니다. 나만 사고 안 치면 돼? 웃더라고. 교회 문제도 담임 목사 문제야. 나만 사고 안 치면 돼. 허허허 웃더라고. 사실 맞는 말이거든요. 무슨 얘기입니까? 문제 왔거든요. 시험 들만 하거든요. 시험 안 들면 돼요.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시험을 없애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라. 욥이요, 당한 고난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재산 다 잃어버리죠. 그것만으로도 용서가 됩니다. 자식 다 잃어버리죠. 쉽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자신의 육신까지 질병이 왔습니다. 이때입니다. 우리는 입술로 범죄합니다. 불신앙합니다. 여러분 봐보세요. 고난이 왔을 때 내 몸을 기와장 득득 긁고 있어. 그때에 불신앙해 버리면 나는 누가 살려줍니까? 나는 어디로 갑니까? 어디에다가 소망을 둡니까? 하나님 한 분밖에 없잖아요. 근데 불신앙했다. 나는 어쩔 겁니까? 욥이 그랬어요. 욥 인생, 욥의 문제를 풀 수 있는 열쇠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불신할 때 어디 갑니까? 석가모니 찾아갈 겁니까? 무당 찾아갈 겁니까? 근데 인간이 불신앙해요. 너무나도 어리석죠. 불신앙해버리면 찾아갈 데가 없다 아닙니까? 찾아갈 데가. 내가 하나님을 원망하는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까? 어디 가서 답을 찾냐고요.
근데 너무 힘드니까, 너무 괴로우니까 불신앙한 거예요. 그런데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 여러분요, 진짜요, 요만큼도 보태지 않고요, 과장하지 않고, 내가요, 하나님이 나를 사방을 다 막아버리더라고. 동서남부 위아래 다 막아버리더라고. 어디 오느냐? 여러분 어렸을 때 개구리 낚시해봤습니까? 호박꽃을 줄에 달아가지고요, 호박꽃을 주면 개구리가 덥석 물어요. 이 바보가 너무 내가 못 나요. 물에 들어가고 떼기를 치면요, 바르르 떨립니다. 하나님 날 들어가고 떼기를 쳐버려요. 네가 전도 좀 하느냐? 네가 하나님 좀 믿느냐? 날 들어가고 떼기를 쳐버리더라. 어느 정도 떼기를 쳤냐? 내 입술로 고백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 입술로 나는 시대적인 전도자도 뭣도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주세요. 우리 김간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앞뒤 전후 좌우 위아래 다 막아놓고 떼기를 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너무 무기력하고 무능력하고 너무 연약할 그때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 하나님이 위에서 주신 은혜 뭡니까? 하나님이 풀어가시는 열쇠, 그것을 한번 맛을 봤다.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영원한 축복입니다. 어느 정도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데 내가 고난당할 때, 위기당할 때에 내 몸을 뜩뜩 긁고 있어. 그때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 나를 찾아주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 그 사람은요, 모든 흑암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와 우리 가문에 오랫동안 왕노릇하고 주인 노릇하고 애비 노릇했던 흑암을 정복하는 은혜가 오늘 아침부터 시작되길 바랍니다. 나의 영적 문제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면 저는 봤습니다. 무지도 무능력도 우울도 가난도 질병도 온갖 피해의식 상처의식 온갖 미움 원망 시기 질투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정복돼. 어떻게 말입니까? 내게 남을 미워하고 원망하는 것이 찾아올 때 하나님 앞에 섰어요.
남을 욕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 또 하나님 앞에서, 가난이 찾아올 때 또 하나님 앞에서, 영적 문제가 찾아올 때 또 하나님 앞에서요. 하나님, 오랫동안 나와 우리 가문을 괴롭혔던 흑암의 도구입니다. 정복하게 하옵소서. 내게 은혜를 주옵소서. 나는 이 연약한 영적 문제조차 이길 수 없는 연약한 인간입니다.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옵소서. 기도하면은요, 하나님의 은혜 주십니다. 그리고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뒤로 물러서지만 않으면, 우리는 물러서거든요. 뒤로 물러서지만 않으면요, 여러분은 정복합니다. 근데 바울이 뭐라 하냐? 너희가 뒤로 물러서느냐? 그게 멸망의 길이다. 교회 안에 전도운동하는 지금 우리가요, 계속 언약의 행진을, 계속 믿음의 행진을 해야 된대요. 내가 자꾸 뒤로 물러서요. 뒤는 뭔지 압니까? 어두움입니다. 흑암입니다. 골로 빠져요. 그러면 안 돼요. 뒤로 물러서면 멸망이에요. 우리는요, 언약 잡고 언약의 행진을 해나가야 돼요. 어떻게 가능합니까? 아니, 가다가 푹 주저앉는데요. 예, 그걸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 달라고 기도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또 은혜 주십니다. 그 연약함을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신데 어떻게 함께 계십니까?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은요, 매 순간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아멘입니까? 예수를 주인으로 모신다 말은 예수만이 나의 참 소망이에요. 한번 내가 내 자신에게 물어봤다니까요. 내 자신에게. 오늘 예를 들어서 암 걸려서 다 죽어요. 암이 온몸에 퍼져갖고요. 퉁퉁. 나는 몰랐는데요. 암이 마지막에는요, 이 살을 뚫고 나온다네. 이게 진물이 생긴다네. 뚫고 나가고. 다 죽어가는 사람 앞에요, 예수님이 당신의 소망이다. 여러분 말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가능하느냐? 암이 한 개도 없어도 예수를 나의 소망으로 알고 사는 사람은 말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예수님만이 당신의 인생의 답이다. 사업 부도나가지고 다 무너져가지고 도망다니는 인생에게 예수만이 당신의 소망이다. 말하시겠습니까? 예수를 나의 소망으로, 나의 주인으로, 나의 행복으로 모시는 사람은 가능합니다. 그 사람은 어떻게 삽니까? 예수님과 동행합니다. 예수님께 묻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예수님과 동행합니다. 걸음걸음마다 그리 되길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말씀 가지고 예수님과 동행하세요. 그게 원래 인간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죠. 하나님과 교제하는 존재. 뭐 가지고 교제합니까? 하나님 내게 주신 언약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겁니다. 교제하면서 언약을 확장하고요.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을 어떻게 인도하시 또 확인하고요. 그리고 언약의 성취가 어떻게 될 것인가 바라보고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동행하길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그걸 보고 한마디로 예수 증인이다 그럽니다. 아멘입니까? 부탁합니다. 여러분은 예수 증인 되길 바랍니다. 예수가 참 행복이요, 예수가 참 소망이요, 심지어는 예수가 참 능력이요, 예수가 참 나의 배경이요. 우리 어머니가요, 새벽 5시에 전화해가지고 야야 밥 먹어와라. 내가 한참을 잠을 자야 될 시간이에요. 새벽 5시에 전화해가지고 밥 먹으라 그래요. 그러니까 당신이 잠이 없으시니까 그 시간에 밥 먹으러 오라고. 어머니 밥이 고픈 게 아니고 잠이 고파요. 자야 돼요. 그게 오늘 어제 말고 지난주 토요일. 필요 없어요. 하루 종일 코로나 뉴스 보고 염려에 사로잡혀가지고요.
그래서 어머니에게 그랬습니다. 어머니, 어머니의 염려 덕분에 제가 뛰는 게 아니고요, 어머니의 기도를 먹고 제가 뜁니다. 기도하세요. 염려 많이 하지 말고 기도 많이 하세요. 제가 이야기하려고 이 말을 꺼냅니다. 저는요, 생각보다 많이 기도에 굶주려 있습니다. 기도에 굶주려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담임 목사님, 저희 집안은 그 흔한 집사 하나 없었습니다. 혼자 예수 믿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은요, 형제 집안들마다 예수 믿고 교회 다닙니다. 종교 생활이지만요, 기복주의 생활입니다. 보면 압니다. 복음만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기도가 많이 굶주려 있습니다. 유일한 저의 기도 배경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의 기도 덕분에 제가요, 뜁니다. 어느 정도 뛰냐? 제가 서울 가면요, 코로나가 도망갑니다. 제가 가는 동선에요, 하나님 미리 알고 코로나를 싹 정리해줍니다. 그만큼 여러분의 기도를 먹고 뜁니다. 코로나 걱정은 못 가죠. 동문 캠프 못 하죠. 가만히 쭈그리고 앉아 있어야죠. 코로나가 무서우면요. 이야기해 드릴까요? 프랑스 선교사님이요, 코로나 확정 걸렸어요. 2주가 자가격리했어요. 그리고 아들 결혼식 한다고 한국 들어왔어요. 한국 들어오자마자 코로나 또 확진됐어요. 아, 지금은요, 응급 진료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뛰겠습니까? 내가 코로나 걸렸으면 우리 온 성도 곤란한데, 교회 폐쇄인데, 무서워서 어찌 뛰겠습니까? 지금 서울 살벌하거든요. 그러고 결혼식 날짜 잡아놓고 결혼식으로 갔다 결혼식도 못하고 지금 갇혀 있습니다. 제가 뛰어야 될 이유가 있다고 해서 하나님 아시겠죠. 육신의 이유 말고 하나님의 이유. 뛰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여러분의 기도를 먹고 뜁니다. 여러분은요, 예수님과 동행하면서요, 예수님의 증인 되길 바랍니다. 나는 이런 증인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살았다오. 나는 예수로 행복했다오. 아멘입니까? 내 속에 연약하고 내 속에 흑암 가득 찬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놀라운 능력의 말씀으로 하나씩 하나씩 정복했다오.
아멘입니까? 네, 여러분 그리 되길 바랍니다. 정말로 그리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우리 입술에서 차라리 하나님이 위에서 나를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라고 입술로 범죄하지 않을 겁니다. 나는 가슴 아픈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 교회 장로님입니다. 뭐라고 그랬느냐? 내가 복음 만나서 잘 된 게 하나도 없다. 내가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몇 년 지났습니다. 그분 입에서 다시 고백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지순종 장로님 가정도 하나하나씩 응답을 받더라. 나만 아무것도 된 것이 없네. 그분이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잘 들어야 돼요. 여러분요, 불신앙이란 말이 입에서 나왔을 때는 그냥 안 나옵니다. 뭐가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갖고 입술로 범죄합니다. 문제는 입술은 범죄하지 않는데요, 녀석에 들어간 거 안 나와버립니다. 어느 정도냐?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안 들립니다. 영적으로요, 딱 장애에 걸려가지고요, 전혀 성장이 안 됩니다. 무서운 겁니다. 그게요, 영적 성장만 장애된다니까 내 육신의 모든 응답도 가로막아. 하나님이요, 사지를 딱 묶어. 그래서 저는 그걸 알기 때문에요, 누가 뭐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하죠. 그 자리를 피합니다. 왜냐? 가만히 듣고 있는 것 자체도 나도 동의하고 있는 거예요. 내도 모르게 내 속에 들어와 버려요. 무섭습니다. 말은 맞을지 몰라요. 불신앙의 말은 틀린 말 아닙니다. 다 타당성이 합리적입니다. 근데 나도 모르게 딱 잡혀버리면요, 말씀만 들리고요, 미안합니다. 기도해도 아무 기도의 능력 없습니다. 저는 그리 안 합니다. 내가 왜 그 짓을 합니까? 어마어마한 축복 속에 들어가라고. 그러니까 저는 딱 맘먹었습니다. 저는요, 누가 뭔 소리든 나는 그런 DNA를 내 속에 갖지 않길 원합니다.
그리고요, 전도운동이 되어지는 길로만 달려갑니다. 저의 소망입니다. 왜냐? 제가 신학 공부 좀 했다고요. 다락방에서 훈련 좀 받았다고, 전도 열매 좀 있다고, 내가 어마어마하게 영적 교만함에 빠져가지고 내가 뭐 했느냐. 모든 예배 시간마다 앉아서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었어요. 이 좋은 복음을요, 판단하고 정죄하는 도구로 썼어요. 내 영혼이 완전히 다 무너져 버렸어요. 하나님 나를 들어가지고 떼기를 쳐버렸어요. 내가요, 바로 떨었어요. 사지가 떨어, 바로. 딱 그 표현이 맞습니다. 그리고는요, 하나님이 나를 떼기를 차고 그때부터 내 속에 들어와 있던 모든 포장된 것, 모든 불신앙 하나님이 하나씩 하나씩 치유하기 시작해요. 왜냐? 내가 전도자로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언약 잡고 하나님 하시니까 나를 전도자로 바로 쓰시려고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 앞에 서서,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씩 하나씩 그 여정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순간순간 내 속에 어둠이 올라옵니다. 그 말씀으로 치유하고 정복해가. 저는요, 세계복음화 아닙니다. 연약하기 짝이 없는 존재였어요. 그래서 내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또 섰어요. 하나님이 그때마다 나를 치유하고 나를 살리는 말씀을 주셨어요. 앞으로도 그럴 것 같습니다. 평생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에게 오늘 새벽 아침이 놀라운 여러분 생애의 전환점이 될 만한 응답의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